1. 경제적 부담 전가. 이유, 상대방이 경제력이 없으면 생활비, 전세, 결혼 비용을 모두 남성이 책임져야 합니다. 한 40대 초반 남성이 30대 후반 무직 여성과 교제하다가 매달 월급 대부분이 여자 카드값과 생활비로 빠져나가 결국 빚까지 집니다. 2. 결혼 출산 현실적 제약. 이유, 가임기 한계로 결혼 후 출산 계획이 어렵거나 리스크가 큽니다. 결혼 1년 만에 아이를 원했지만 난임 판정을 받아 수천만 원을 시험관 시술에 투자했음. 결국 아이는 갖지 못하고 부부 갈등만 심해집니다. 4. 금전적 의존성. 경제력이 없으니 연애 결혼 과정에서 지속적으로 금전적 지원을 요구합니다. 직장인 남성이 여자 월세와 생활비를 대신 내주다 보니 본인 생활이 빠듯해지고 결국 남자가 내가 후원자냐? 라며 갈등이 생겼습니다. 6. 사회적 평가. 주변 가족 친구에서 왜 나이 많고 돈 없는 사람을 만나냐는 시선을 보내 관계 유지에 압박을 받습니다. 남성의 여자친구를 부모님께 소개했을 때 부모가 내가 책임 다 져야 하는데 괜찮겠니? 라며 강하게 반대했습니다. 7. 현실적 불평등. 남자는 경제 시간을 투자하는데 여자는 기여도가 적어 불균형한 관계가 됩니다. 남자는 월급 300만 원 중 200만 원을 데이트, 생활비로 쓰는데 여자는 무직이라 아무 기여도 못합니다. 남자가 불만 폭발할 수밖에 없겠죠. 8. 생활습관 충돌. 오랫동안 혼자 살아온 생활습관이 강해 새로운 가정생활에 적응하기 어렵습니다. 결혼 후 남자가 같이 식사하자고 했지만 여자가 20년간 혼자 살던 습관 때문에 항상 늦게 먹거나 혼자 먹으려 합니다. 갈등이 심화되고 있어요. 9. 질투 비교 심리. 친구들이 결혼하거나 안정된 생활을 하는 것과 비교해 스스로의 현실을 남자에게 풀거나 질투로 드러냅니다. 여자가 친구들 결혼 소식을 듣고 남자에게 넌 나랑 결혼할 생각 없는 거지? 나 버리고 다른 여자 찾을 거지? 라며 의심과 불신을 지속적으로 보냅니다. 10. 갈등 시 이용당했다는 피해의식. 자신이 가진 것이 적으니 관계가 틀어질 경우 내가 버림받았다는 생각이 강해져 더 큰 갈등이 발생합니다. 헤어지자고 하자 여자가 날 늙은 여자라고 버리냐? 날 이용만 했다며 주변 지인들에게 남자 욕을 퍼뜨리고 다닙니다.